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오늘은 킹오브99 카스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스미의 기본 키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손, 약킥, 강손, 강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강손과 강킥을 누르면 지금과 같은 모션으로 이제 상대방을 튕겨냅니다. 자, 그리고 특수기는 앞으로 하면서 작은 손을 누르면 이렇게 두 번을 중단을 칩니다. 자, 그리고 기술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앞으로 하면서 손을 누르면 이렇게 장풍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점프 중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큰 손으로 하면은 조금 더 길게, 짧게 이런 식으로 발동을 합니다. 그리고 밑으로 했다 뒤로 하면서 바로 누르면 이렇게 상대방을 공중으로 밀쳐내는 기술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격기입니다. 뒤에 앞에, 뒤에 아래 앞으로 하면서 바로 누르면 이렇게 반격기 모션이 나옵니다. 작은 걸로 하면은 상대가 점프 공격을 해올 때 반격을 하고, 그리고 강킥으로 하면 이렇게 그냥 지상에서 공격이 왔을 때 반격기가 나갑니다. 자, 그리고 근접을 한 상태에서 앞에, 밑에, 뒤에 하면서 손을 누르면 요런 기술이 나갑니다. 그리고 카스미의 주력기입니다. 밑에 뒤를 하면서 손을 눌러주면 이오리의 흑퍼처럼 하시면 요런 기술이 나갑니다. 이게 카스미의 주력기다. 연속기를 요거로 반복적으로 해주면서 상대가 공격을 해올 때 반격기를 쓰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필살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앞에 밑에 앞으로 하면서 손을 누르면 자, 이렇게 필살기가 나가고, 그 다음에 반격기 필살기입니다. 밑에 앞에 밑에 뒤에 하면서 손을 누르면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격기 모션의 필살기가 나갑니다. 요거는 뭐 시간이 얼마 안 남은 상태에서 상대방이 올 때 요 반격기 요런 모션에 요런 것도 써도 되고, 점프 강킥 이후에 조금 delay 있다가 상대방이 공격을 해올 걸 대비해서 그때 이렇게 필살기를 써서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넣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카스미의 연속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스미는 쓸 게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강손하고 앞으로 요 특수기를 하고 흡프퍼 세 번을 하면 됩니다. 자, 요런 식으로 공격을 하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튕기기도 들어가니까 튕기기를 쓰셔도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안 들어가네요. 네, 요렇게도 들어갑니다. 예. 근데 이제 실수 없이 하려면 그냥 강킥을 넣어도 됩니다. 예. 자, 그리고 카스미는 이제 뭐 하단으로 넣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네, 들어가지가 않죠. 후투수가 연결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서 지금과 같은 공격을 했던 방식, 아니면 약손 이후에 다시 붙어서 이런 식으로 넣는 방법으로 게임을 좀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필살기 콤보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스미는 강손에서 앞으로 특수기 이후에 스킬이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카스미는 이거 외에는 뭐 따로 할 게 없습니다. 그리고 점프 이렇게 튕기기가 좋기 때문에 이러다가 네, 이런 식으로 상대방에게 이 패턴만 하시면 됩니다. 뭐 다른 거는 이제 카스미가 뭐 특별하게 할 거는 없습니다. 뭐 이제 상대방이 멀리 점프할 걸 대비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한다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예, 상대방을 견제하면서 그러다가 이제 또 이런 식으로 뭐 이제 상대방을 좀 뭔가 반격을 할 수 있는 이런 식으로 게임을 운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면서도 괜찮은 캐릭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캐릭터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